여기다 두 개는 배추, 한 개는 이제 무 심을 겁니다. 오늘도 열심히 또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오늘은 어르신 모시고 또 진남식당 왔습니다. 아, 오늘 손님 많다, 그지? 괜찮지, 여기? 여기 손님들 많고 맛있고 오늘 메뉴 난 또 돈가스, 아니 생선가스, 오예. 달걀국. 또 사장님이 또 재밌잖아. 저희 진남 사장님 발만 찍어야지. 그러시는데 배추를 떼약볕에 심어도 잘 자란대요. <laughs> 숨었어. 어머, 자기야. 배추 떼약볕에 심어도 잘 자란대. 어떻게 생각해? 죽으면 우리 오자.
배추는 살고 사람이 죽었다.
배추는 사는데 사람이 죽는다고? 명언이네. 그래, 명언이에요. 야, 응? 여기 가격 대비해서 엄청 잘 나오지. 자기 근데 구내식당보다 훨씬 맛있지. 별 몇 개 같아, 별. <laughs> 맛있게 먹어. 내 강화도 와서 일할 때마다 맛있는 거 사줄게, 이렇게. 알았지? 자기 좋아하는 제육볶음도 많고 생선가스도 있잖아. 와서 일해야 돼. 알았지? 배추도 심고 풀도 뽑고 해야 돼. 알았지? 대답 안 해. 빨리 해야 돼요. 알았죠? 네, 해보세요. 네. 네. <laughs> 배추는 무조건 뜨거운 날 심어도 산다.
아니, 흐린 날 심어도 살아.
흐리는 무조건 알았어요.
아무 때나 심어. 밤에 심어도 살고 낮에 심어도 살고.
밤에 심어도 산다. 알았어요. 자, 잘 기를 주세요. 이 기운이 중요해. 농사의 신이. 하여튼 농사의 신 잘 키워보겠습니다. 잘 심을게요. 또 올게요. 예. 식당 보세요. 사람 보세요. 이거 다 지금 일하시는 분들 맛있는 집만 찾아다니는 거 아시죠? 진남 식당 뷔페. 와, 진짜 차 엄청 많아요 지금. 식당 손님 진짜 많다. 우리 신랑이 진짜 맛있대요. 강화도 오시면 여기서 간단하게 8,000원에 아주 맛있게 드시고 가십시오. 바이바이. 잘 재미 맛있지? 해줘. 짠.